YGKplusTV 많이 시청해주세요. 아! 미션.
또 미션이야?
시장에서 옷 사입기.
시장 10만 원으로 자신의 시장 스타일을 완성하시오.
뭐야? 어디로 가요?
그럼 제가 사고 싶은 거 그냥 마음대로 사도 돼요?
근데 10만 원으로 다 할 수 있으려나? 예쁘다. 빨간 거 갈래? 하얀 거 갈래? 그래서 가볼까, 절로? 와, 나 등대 이렇게 오는 거 처음이다. 맨날 밖에서 영상만 이렇게. 와, Welcome to 부산. 와, 살려줘! <laughs> 날아갈 것 같아. お元気ですか?お元気です. 지금
우리 씨앗호떡 먹으러 가.
재래시장에서 여러 가지 길거리 음식들 같은 거 먹고 뭐 구경할 거 구경하고 시장.
떡볶이도 먹어야 돼. 떡볶이 순대.
저는 처음이에요.
저도.
엄청 얘기 많이 들었죠. 여기 재래시장.
여기도 약간 명동 골목길 같은 느낌? 맛집 많을 것 같아.
뭐라 그랬지? 불티나 호떡?
나오지.
불티나 호떡 맞아요? 아, 이거 방송에도 많이 나왔었나 봐요.
아, 배고파. 빨리.
빨리 이거 줄 서자. 호떡 4개 주세요. 진짜 맛있어. 이거 호떡 같지가 않고 뭐라 그러지? 호떡이면서 과자 같으면서 견과류 엄청 들어가서.
호떡 가자. 네. 언니 이제 그냥 우리 떨어져서
그래, 쇼핑을 한번 해보자.
짠.
잘 get해와.
바이.
이따 봐.
저는 최대한 솔직히 멋을 막 부리진 않는 편이에요. 그냥 제가 원래 평상시에 입던 스타일로 그 스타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대신에 한 가지의 뭐 포인트를 준다든지. 나는 그러면 원래 항상 운동화 신으니까 최대한 편안하게 가는데 좀 더 특별한 나만의 아이템을 찾아보려고. 이 위에 파카 조끼 같은 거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이게 29,000원이에요?
네.
아, 진짜. 내 사랑 청자켓도 있네? 너 상품 되게 깨끗한데. 저는 우선 어쨌든 저는 깨끗하고 좀 깔끔한 옷을 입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우선 디자인. 구두는 빈티지랑 이런 거는 좀 약간 특이한 디자인도 많잖아요. 그래서 흔하지 않은 거를 최대한 찾으려고 해요. 저 언니 저 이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선생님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예, 한번 입어볼게요. 아, 이거 하나 괜찮어요. 멜빵 바지. 사장님 깎아주셔서 3만 원에.
한번 보고. 얼마예요?
그거 55만 원만 더 복수.
역시 예쁜 건 비싸네. 네? 이거 어때? 예쁘죠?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삼촌 이거 주세요.
예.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여기? 재밌다. 뭔가 그거 같아. GD님의 <laughs> 판매경. 이거 귀여울 것 같은데? 뭐가 제일 납니까? 1번? 2번? 3번? 남자 것 같지만 박시한 스타일로. 짜잔!
근데 입어도 괜찮아?
아.
다 돼요. 가격이 있네.
예, 잠시만요.
어때?
그래, 요새 크게 많이 입는다.
주여 통일을 앞당겨 주옵소서.
이쁘다, 색깔.
괜찮죠?
응.
FM 93.3 독산중계소 96.7MHz 부산극동방송입니다.
이모님이 25,000원. 이거 주세요, 이모. 여기 되게
70만 원짜리로?
딱 제가 원했던 그런 빈티지스러운 느낌의 자켓 같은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부산 국제시장? 나 구제시장인 줄 알았어. <laughs>
우리 아마 서울 패션위크 때 저는
보지 않을까요?
스트리트 패션으로 볼 수 있나요?
네. 네.
네, 저녁 먹으러 가자.